안녕하세요 여러분, 모야입니다. 모동숲 편집 영상은 정말 오랜만이네요. 제가 그동안 동태기를 심하게 앓다 보니까 모동숲을 가끔만 하고 영상도 안 만들고 있긴 했어요. 제가 섬이 무려 4개인데 그나마도 최근에는 그래도라는 섬만 들어가가지고 제 세 번째 섬이 다복도는 몇 달째 그냥 방전 중이었는데요. 오늘 진짜 오랜만에 한번 들어와 봤어요. 아하하, 옷이 아직 겨울옷이네. 지난 겨울 이후에 한 번도 안 들어온 티가 나네요. <laughs> 편지가 좀 있나? 어? 애플이? 어잉? 애플이가 이 섬에 있었다고요? 언제부터? 오, 기억이 안 나는데? 편지를 써줄 정도의 사이였다고? 우리가? 신기하네. <laughs> 일단은 이 섬은 제가 아주 어릴 적에 살았던 바닷가 시골 마을을 떠올리면서 만든 한국 시골풍 섬이었고요. 그래도 밭은 만들어 놨었네요. 2.0 이후에 아예 안 한 건 아니었네요. 요 위쪽에 잡초로 만든 청보리밭이 있었는데, 아하, 밀밭템으로 채우고는 있었네요. 하다가 왠지 현타 와서 때려치운 것 같기는 한데, 일단 옷부터 좀 갈아입힙시다. 더워. 마침 주머니에 반팔티가 있어가지고, 어쨌든 뭘 좀 해보려다가 만 듯해 보이긴 한데, 다행히 아예 안 들어와서 그런지 꽃은 그다지 번지진 않았어요. 이게 꽃지옥이 되면 리셋이 마려워지거든요. 다행. 근데 이 섬의 최대 단점이 엄청 로딩이 느리고 버벅댄다는 건데요. 아이템을 제가 엄청나게 많이 쓰고 마이 디자인도 진짜 엄청 많이 써가지고 달리기가 안 됐어요. 달리는 걸 눌러도 거의 0.5배속으로 걸어가는 섬? 2.0 업데이트 이후에 버벅대는 게 좀 줄었는 줄 알았는데 아니야. 어? 미에? 미에가 여기서 왜 나오지? 어? 미에가 여기서 왜 나오지? 미에가 있었다고? 어허. 6개월 동안 안 들어왔구나. 근데 뭔가 주민들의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. 누가 있었더라? 봐야겠다. 잉? 일부 주민들은 같이 살았던 기억이 나는데 이분은 왜 여기 계시죠? 용산에 계셔야 될 분이 왜 여기 계시지? 애플이는 방송할 때 데려왔던 기억이 살짝 날 듯 말 듯 하고요. 하필 또 왜 오늘 청승맞게 비가 오고 난리냐. 여기 로딩 때문에 가구들이 순간이동하는 거예요, 그죠? 근데 이 심플 패널 진짜 제가 오지게 많이 쓰긴 했네요. 업데이트 되고 이 심플 패널 다 철거하겠다고 했었는데, 근데 또 막상 2.0 새 가구들을 좀 떠올려 보면 이런 다양한 벽을 표현할 가구가 심플 패널밖에 없는 것 같기도 하고요. 그쵸? 뭔가 일부 가구, 소품이나 울타리 같은 거는 좀 다양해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벽을 표현하는 거는 심플 패널이 낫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네요.
아, 뭐야. 트럭은 또 갖다 놨었네? <laughs> 언제 했지? 근데 야, 나 그때 진짜 열심히도 했다. 어떻게 이렇게까지 열심히 했지? 야, 저 학교 마디 제가 그렸었던 거잖아요. 옛날에 저 동네 초등학교 사진 봐가면서 그렸던 건데, 열정. 진짜 모동숲에 미쳐 살았던 그 뜨거웠던 시절. 기억난다. 아, 요거 우리 도야님들이 소변검사제라고 했었던 <laughs> 추억의 뽑기. 요것도 그려서 만든 거였는데. 와, 근데 진짜 모 아니면도 들어갔을 때랑 또 다른 느낌이네요. 완전 이게 아이템으로 꽉 찬 섬이라서 그런지 뭔가 빡세게 게임을 했었던 그때의 추억이 조금 소환되는 느낌이랄까? 이게 2.0 아이템들로 바꾸고 추가도 조금 해야 되는데, 근데 언제 하냐? 해변 어떻게 했더라? <laughs> 꽃지옥이네. <laughs> 거의 제 섬들 종특이죠. 해변은 꽃지옥. 꽃을 거의 쓰레기처럼 심어놓은. 많다 많아. 지금 이 섬 몇 성일까요? 근데 제 기억에 이 섬이 5성이었던 적이 없었던 것 같거든요. 지금 몇 성이지? 그래도 별 4개네. 아, 저는 쓰레기가 많아가지고 2개일 줄 알았는데, 에이, 그 정도면 됐지. 은방울꽃 쓸데도 없는데, 그죠? 아, 근데 여기 마스터 카페가 있었던가? 저 만들었었던 기억이 잘 안 나는데. 아, 없다. 아이고, 마스터 카페가 <laughs> 없었네요. 야, 진짜 11월 이후로 진짜 아무것도 안 했구나. 아, 진짜. 6개월 안 들어왔으니까 집도 엉망이겠죠? 그죠? <laughs> 야, 완전 최악이네. 이거 뭐야. 주인 이름 분실물들 쌓여있고 썩은 무. 이거 바선생 보금자리로 딱 좋았네요. 그래도 이제 가시고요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이거 영상 찍느라 저렇게 해놓고 안 치웠구만. 거의 바퀴벌레 간식 창고였네요. 에이, 가시고요. 아이고, 여기도. <laughs> 아이고, 아니 이쯤이면 내 집이 아니라 바선생 집인데? 뿅. 잠깐만. 해피홈은 또 해놨네요? 빡빡 닦기가 되잖아. 어라? 어플도 있다. 에? 내가 이걸 다 했다고? 엄청 많은 것 같은데? 이걸 언제 다 했지? 기억이 안 나는데. 헐. 이걸 다 했다고요? 가보자. 제가 섬이 하도 많아가지고 이 섬에서는 안 했을 것 같거든요. 언제 했냐?
오, 날 기다렸다고? <laughs> ATM이 있네요. 와, 진짜 많이 했다는 거죠. 많이 하고 많이 샀다는 건데. 나 22,584푸키나 가지고 있었네. 푸키 부자였네요. 오, 학교도 꽤 성의 있게 해놨었네요. 야, 나 진짜 언제 이렇게까지 열심히 해놨었냐. 무슨 시간이 있어가지고. 크, 과거에 모야 진짜 대단하다. 열심히 살았구나, 너. <laughs> 아, 이 병원 좀 성의가 없긴 했네요. 하다가 좀 질렸나? <laughs> 질린 티가 좀 나네. 대충한 느낌? 아, 의사는 박사를 해놨구나. 와, 근데 내가 했는데 왜 낯설지? 어허, 이런, 아, <laughs> 다복다방. 뭔가 다방치고는 약간 스벅 감성이긴 한데, 귀엽네. 아, 여기 대충 PPT 성의 없이 박아놨네. 아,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이걸 했던 기억이 안 나요. 과거에 모야가 한 기억이 안 나. 아, 다복 경양식. <laughs> 다복 경양식이라니. 아니, 근데 여기도 진짜 은근 성의 없이 해놓은 티가 나는 게 대충 여기 뷔페 테이블 2개 대충 깔아놓고 주민들 테이블에는 아무것도 안 놔줬네요. <laughs> 물만 마시고 있는 우리 불쌍한 주민들. 크크. 음식 좀 깔아주지. 아, 요리사는 타마였네. 근데 보면 제가 만든 식당 주방들은 다 이거랑 비슷하게 해놨어요. 거의 비슷해요. 창의력 안 써가지고 만든 주방. <laughs> 근데 잠깐만. 지금 보니까 옆에 옷가게가 있네. 심지어 이 섬에서 해피홈 엔딩까지 봤다는 말인가? 헐. 응? 고맙다고? 언제 왼손으로 한 일을 오른손은 모르게 한 모야. <laughs> 다복 양장점. 근데 지금 다 미묘하게 성의가 없었다는 티가 나는 게 가게들이 다 음악이 안 나와요. 쥐죽은 듯이 다 고요해. 그냥 귀찮았던 거죠. 귀찮았던 거지. 그래도 나름 있을 건 다 있긴 했네요. 그래도. 그래도 구색은 갖췄어요. 과거에 모야. 이 실용적인 사람. 할 건 다 했다. 파니의 섬은 돈을 다 냈을까요? 의외로 했을지도 모르죠. 안 했다. <laughs> 돈 내는 건 귀신같이 안 했네. 돈은 미래에 모야 네가 내라 이래버렸네. 크, 과거에 모야 인성 클래스. 답 나오네. 야, 하나도 안 했네. 나 진짜 늘봉이 하나 빼고 아예 안 했구나.
야, 근데 진짜 제가 이거를 완전히 잊고 살았어가지고 너무 새로워요. 이때는 모동숲에 진짜 미쳐 살았구나 싶은 게 너무 약간 추억 돋고 그러네요. 여러분도 한번 오랜만에 안 들어가 본 우리 섬 한번 들어가 보시는 게 어떨까요? 과거에 여러분들이 열심히 꾸며놓은 또 섬이 의외로 괜찮아 보이고 귀여워 보일 수도 있답니다. 우리 모두 방전된 스위치 충전해 보시고 한번 들어가 보세요. 그러면 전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여러분 안녕!